할렐루야. 하나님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아, 좌우 앞뒤 멀리 있는 사람 모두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나도 부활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 따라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부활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으심에 우린 부활한 자들이라서 영원한 생명 소유한 감격과 기쁨을 안고 날마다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이 너희 믿음대로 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간절한 소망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소망이 있으십니까? 만약에 소망이 없다면 그는 살아있다 말할 수 없을 거예요. 누구나 간절히 바라는 소망이 있지요. 부커 워싱턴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 흑인인데요, 노예로 태어난 사람이지요. 너무 가난해서 움막에서 태어났어요. 그런데 이 부커 워싱턴에게는 간절한 소망 하나가 있었어요. 배움의 소망. 나도 뭔가 지식을 많이 습득하고 배워야 되겠다. 그런데 원한다고 이루어지면 환경이 허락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 부커 워싱턴은 아홉 살에 학업을 그만두겠대요. 그런데 이 학업에 대한 간절한 소망과 열정이 그의 행동을 다른 곳으로 바꾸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는 소금 공장에 잡역부로 취직을 해서 그 어린 나이에 그 잡부의 일을 해내요. 그리고 나와서 조금 청소년기에는 힘이 붙자 탄광에 가서 광부로 일을 해요. 그리고 그는 이제 작은 사범학교에 들어가서는 청소부로 일하면서 그가 학업에 대한 열정의 소망을 놓지 않아요. 그래서 그는 마침내 그가 그렇게 바라고 원했던 소망이 이루어지는데요. 카스킥이라는 대학, 카스킥이라는 대학의 흑인으로는 최초로 대학 총장이 되는 광명을 얻게 된 인물이에요. 입지적 인물이죠. 그를 이렇게 만든 이유는 그가 학업에 대한 열정, 소망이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요. 성경에도 소망을 가진 자들을 참 많이 소개하고 있어요. 대표적인 것 두 가지만 소개하면요, 육신에 대한 소망이 있어요. 사람은 육신을 가진 자는 무언가를 먹어야 살잖아요. 아주 가난한 자들에게는 소망 하나가 있다면 자신과 가족이 배불리 먹는 것이 소망이겠지요. 그래서 신명기 이십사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 가난한 자, 육체를 가진 자의 소망을 들어주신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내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주님이 말씀하세요. 가난한 자가 품삯으로 노동해서 수익을 얻어서 자신과 가족이 먹어야 된 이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일을 했는데 품삯을 미루면 하나님이 그것을 죄를 묻겠다 말씀하시는, 가난한 자, 육체에 가진, 가진 자가 먹는 문제, 간절한 소망을 하나님은 들으시고 그에게 권리를 옹호해 주셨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하는 거죠. 영혼도 마찬가지예요. 잠언 팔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우리 영혼은 날마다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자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를 만나 주시겠다 약속의 말씀을 주시기 때문이죠. 오늘 또 우리 영혼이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고 찾아서 이 자리에 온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나 주시고 은혜 주시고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두 맹인이 등장해요. 맹인 두 사람이 앞을 보지 못하잖아요. 이들의 간절한 소망 하나는 밝게 보는 것이죠. 그 맹인 두 사람이 어떠했길래 예수께서 너희 믿음대로 되라 말씀하시고 그의 눈이 밝아져서 모든 사물들을 보게 되는 그런 기적, 그 놀라운 은혜가 임할 수 있었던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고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가 주님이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신 말씀 앞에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는 우리 중섬로교회 모든 권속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세 가지 기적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가장 먼저는 회당장 야이로라 이름하는 그 회당장 야이로에게는 열두 살 된 외동딸이 있었어요. 근데 그가 죽음을 맞이했어요. 여러분, 하나밖에 없는 외딸이 죽었다.
이 회당장 야이로는 자기 체면, 자기 직업, 뭐가 상관하겠어요? 그에게는 절박함밖에 뿐인 거예요. 딸이 죽었으니까. 그런데 그에게 복음이 들려와요. 예수라는 사람이 죽은 자를 살린다. 바다를 잠잠케 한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강지를 남긴다. 이 복음이 들리자 이 절박함으로 예수께 찾아 나왔어요. 주님, 제 딸이 방금 죽었는데 주님께서 오셔서 제 딸 몸에 손을 얹으시면 내 딸이 살아나겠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 말씀을 들으시고, 그래, 너 집으로 가자 하고 주님이 그 회당장 야이로를 따라서 야이로의 집으로 가고 있어요. 그 도중에 기막힌 사건 하나가 또 등장하잖아요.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는 여인이 있었어요. 이 여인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밝히지요. 그가 많은 의사들에게 많은 재물을 가지고 다 찾아다녔지만 고침을 받지 못하고 모든 것들을 다 탕진했다라는, 절망에 빠져있는 여인에게 복음이 들렸어요. 예수님의 소식이죠. 그래서 그 여인의 마음에 이런 마음이 생겨요. 내가 그분의 겉옷가라도 만지면 내가 낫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 많은 인파를 헤집고 예수님의 겉옷자락을 만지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에서 능력이 나가시는 것을 아시고 돌아서서 그 여인을 보고 이렇게 말씀해요. 딸아, 안심하라. 네가 구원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주님의 음성을 들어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그리고 그 길을 가시는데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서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와서 예수님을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괴롭게 하지 마세요. 당신 딸은 죽었어요. 숨이 멎은 것 확인했어요. 그러자 이 회당장 야이로가 두려운 빛이 얼굴에 가득한 거예요. 그러자 예수께서 그 회당장 야이로를 보고 이렇게 말씀해요. 두려워하지 마라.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 말씀을 하시고 야이로 회당장 집에까지 도착을 해요. 그러자 사람들이 죽었는데 예수님이 아니다, 죽은 게 아니고 이 소녀는 잔다. 그러자 그 많은 무리들이, 집안의 사람들이 예수를 비웃더라. 그렇게 성경은 기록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비웃은 자들을 다 물리치고 그 안에 들어가셔서 그 소녀를 향해 그 유명한 말씀 하시잖아요. 아이야, 그만 자고 일어나야지. 달리다쿰 하고 그 소녀를 손을 잡아 이렇게 세우니 소녀가 일어나서 일어나 앉으니 사람들에게 소녀에게 먹을 것 줘라, 그렇게 하신 사건. 그러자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 바로 앞절 이십육 절은 그 소문이 온 땅에 퍼지더라, 그렇게 말씀해요. 그리고 예수께서 그 집에서 나오셔서 그 길을 떠나가실 때 두 맹인이 예수님을 따라와요. 이 따라온다라는 말을 원어로 해석하면 항상 함께 같은 길에 있었다, 그런 뜻이에요. 그렇다면 이 두 맹인은 예수님 훨씬 이전에 예수님과 항상 함께 그 길을 따라가고 있었던 거예요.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들어갈 때도 따라갔었고, 열두 해 동안 혈루증 앓는 여인이 그 옷가에 손을 댈 때도 따라다녔고, 보지는 못했지만 그 놀라운 소문들이 들리는 함성과 감격과 슬픔과 울음, 어떤 상황 속에도 이 두 맹인은 예수님과 함께 같은 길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떤 집으로 들어가셔요. 어떤 주석가들은 마태의 집이다, 아니다, 베드로의 집이다, 아니든 어떤 집이든 그 집에 들어갈 때 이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 질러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 질렀다. 크게 소리 질렀다. 부르짖었다. 이 두 맹인은 예수님을 오래도록 따라다니면서 넘어지기도 하고 엎어지기도 하고 제자들은 말리기도 하고 온갖 어떤 때는 어떤 성경에는 입을 틀어 막았을 정도로 크게 소리 지르면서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끊임없이 그렇게 소리 지르며 예수님과 함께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예수님이 아무 반응이 없으신, 그렇게 간절하게 간절하게 부르짖음에도 불구하고 반응이 없는 예수님. 그런데 집으로 예수님이 들어가셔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아무 반응이 없는 상황이라면 쑥스럽기도 하고 멋쩍기도 안 하겠어요. 누군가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크게 부르짖고 크게 소리 지르는데 아무 반응이 없으면 내가 이 집에 따라 들어가야 할까 말아야 할까, 그냥 집 앞에서 기다리는 게 맞을까, 별별 생각이 다 안 들겠어요. 그런데 이 두 맹인은 주저함이 없었어요. 왜요? 그에게는 간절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주저함 없이 그 집에 따라 들어가요. 그리고 비로소 예수 앞에 나서게 되지요. 이때 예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십팔 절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 빨간 글자만 우리가 한 목소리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비로소 예수님께서 예수 앞에 나온 두 맹인에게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물으셔요. 이것도 원문으로 해석을 하면 네가 진짜로 정말로 너희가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믿고 내 앞에 섰냐? 그런 말씀. 그러자 이 두 맹인이 주저함 없이 대답해요. 주여, 그러하오이다. 예, 주님, 제가 믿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래서 예수께서 친히 그들의 눈을 이렇게 만지세요. 눈을 만지시고 너희 믿음대로 되라. 너희 믿음대로 되라. 주님의 긍휼하심과 사랑하심과 자비로운 손길, 따뜻한 손길이 그들의 눈들을 만지시고 그래, 너희 믿음대로 되라. 그렇게 말씀하시자 이 두 맹인의 눈이 밝아져서 보게 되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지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소망이 주님께 있습니까? 이들은 끊임없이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다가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게 된 거지요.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말씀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 하나를 보게 되는데 예수님 입에서 믿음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내가 능히 이 할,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그렇다면 여러분, 믿음이 뭘까요? 여러분, 믿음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믿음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말을 하지만 참 오늘 성경은 믿음을 어떻게 정의하길래 이 믿음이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됐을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믿음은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렇다면 이천 년 전이 아니라 오늘 현장 속에, 현실 속에 기막힌 기적들을 우린 정말로 진짜로 경험하고 사는가? 라고 물을 때 예, 경험하고 삽니다 라고 확실하게 답하실 분이 계신가요? 먼저 야이로 회당장의 믿음을 보자고요. 그 믿음은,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일까? 여러분, 절박함 속에 외동딸이, 열두 살 된 외동딸이 죽었어요. 이 절박함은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게, 근데 복음이 들리면 쫓아가서 내 딸 살려주십시오, 이런 게 진짜 믿음일까요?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 간절함이잖아요. 용하다는 의사는 다 찾아다녔어요. 재산도 다 탕진했어요. 간절함으로 예수님의 옷자락, 그 옷자락만 만지면 낫겠다라는, 이게 진짜 참 믿음일까요? 어쩌면 기복신앙의 표본을 보이는 게 아닐까요? 옷자락만 만져도 낫겠다. 간절함이 믿음일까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두 맹인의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이 막무가내 믿음 아니겠어요? 따라다니면서 막무가내로 막 크게 소리 지르고 온통 주위 사람들에게 정말 천국의 말씀을 못 듣게 하는 시끄러운 대상이 아닐까요? 이것이 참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믿음이라는 게 뭐길래 예수님이 너희 믿음대로 되라 말씀 앞에 기막힌 기적이 나타나게 되었을까요? 마가복음 구 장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변화산 사건이 기록된 장이에요. 여기에 예수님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시고 올라갔다가 신령한 체험을 하고 내려오시는데, 그때 산 아래에 기막힌 상황이 있어요. 귀신 들린 한 아이가 귀신이 그를 확 휘어잡으면 물에도 뛰어들어갔다가 불에도 뛰어들어가고 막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소문, 복음을 듣고 제자들에게 찾아왔어요. 내 아이가 이러니까 좀 고쳐달라고. 제자들이 절박함으로, 간절함으로, 크게 부르짖음으로 귀신에게 명령했는데 꼼짝도 안 하는 거예요.
절박함, 간절함, 크게 소리 지르는 부르짖음, 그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내려오셔서 이 간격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귀신을 쫓아낸 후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요. 주님, 우리는 왜 안 됩니까? 우리는 그 절박함과 간절함과 크게 부르짖음으로 그랬는데 왜 이 일을 하지 못합니까? 그래서 예수께서 그 유명한 답 하나를 주시잖아요. 이런 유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렇다면 오늘 기도는 뭔가? 여러분, 내리 속에 한 단어를 기억하셔야 돼요. 믿음이 뭔가? 아직 결론을 안 내렸어요. 믿음이 뭔지, 기도는 도대체 뭐길래 예수님은 이런 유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을까? 기도와 묵상이라는 시를 쓰고 무릎 꿇기라는 책을 쓴 분이 있는데, 알에스 토마스라는 분이, 이분의 어, 시집은 참 많은 깨달음과 그래 하고 손뼉을 탁 치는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분이 이 시집에서, 이 글에서 고백한 것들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분은 나는 옛날처럼 기도하지 않는다. 옛날처럼 기도하지 않는, 기도하지 말라는 말 아니, 오해하시면 안 돼. 옛날처럼 기도하지 않는데요. 자신이 자신의 삶은 옛날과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병이 들리면 치유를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절박한 마음으로 크게 소리 지르며 부르짖으며 기도했다라는 게, 그것도 긴 시간 무릎을 꿇고 야곱이 얍복강에 씨름하듯 기도했다라는. 그런데 어느 날 큰 깨달음이 왔어요. 아, 내가 이런 기도해서 주님을 피곤하게 해드렸구나. 이런 깨달음이 왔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듣지 못하실 리가 없는 주님이신데, 말하지 않아도 다 아시는 주님이신데, 내가 우리 주님이 기머거린 줄 알고 그렇게 크게 부르짖어 기도했던가. 수없이 이름을 부르며 주여 주여 주여를 부르며 반복하기를 쉬지 않았는데, 그런데 저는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프고 병이 들면 의사에게 치료받으러 갑니다. 이제 이런 기도라는 것이, 이런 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기, 아닌, 아닌 것이 깨달아지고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 시를 쓰고 있어요. 여러분, 인간이 지식이 발달하지 않았을 무지한 시대, 무지한 시대는 천둥과 번개와 벼락이 무엇 때문에 생기는지 알지 못하던 시대, 역병이 무엇 때문에 발생하지는 알지 못하던 시대, 태풍과 홍수가 무엇 때문에 오는지 알지 못하던 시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로 믿었던 그 시대, 그때는 다른 방법이 없었기에 하나님께 오직 기도만 했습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때로는 질병을 고쳐주시기도 하고 태풍과 홍수를 멈춰주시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지식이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병은 의사가 고치기 시작했고, 벼락과 천둥은 피뢰침이 막아주었고, 역병은 백신으로 예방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 모든 인간의 능력을 무지한 그리스도인들은 마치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이런 인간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을 불신으로 여기는 기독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인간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께만 기도합니다. 이것이 믿음일까요? 도무지 인간의 능력은 왜 하나님의 것이라고 믿지 않는 걸까요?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그 전능한 거룩한 루아의 성령을 그 코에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고스란히 우리 인간에게 다 있는데 왜 인간은 이렇게 무지하게 무조건적 믿음을 가진 걸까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도 우리 인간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죄가 인간에게 들어와서 그 눈이, 그 능력이 가려졌기 때문에 이것을 깨닫는 것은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그러므로 인간의 능력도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믿는 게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 대신에 의사에게 치료받으러 가야 돼요. 기도 대신에 피뢰침을 설치해야 돼요. 기도 대신에 백신을 맞아야 돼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총이고 우리에게 만들어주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이렇게 하나님이 인간의 능력과 지식을 극대화시킨 이 시대에 이 시대를 역행하는 것은 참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는 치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지만 이제는 의사에게 치료를 받고 벼락이 치면 피뢰침을 설치하고 코로나십구가 만연하면 백신을 개발해서 예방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주신 은총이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깨닫는 것이 참 믿음을 우리에게 알게 하는 거죠. 기도라는 바로 이런 것이 아님을 깨닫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너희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이 여기에 들어있다는 사실 또한 깨닫는 것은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 이것이 바로 믿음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너희 믿음대로 되라. 이 믿음이 무엇인가를 결론을 맺겠습니다. 믿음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기도고 믿음인 거예요. 우리의 마음판을 찬찬히 지금 들여다보셔야 돼요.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지 세상의 잡다한 것들을 향해 있는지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을 발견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명철과 지혜를 주셔서 병이 들면 의사에게 가게 하고 벼락이 치면 피뢰침을 설치하게 되고 역병이 돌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창궐하게 되면 백신을 개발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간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 기막힌 은총으로 우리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시고 이 시대도 기막힌 기적들을 경험하게 할 줄 믿습니다. 이 일에 우리 중섬로교회 교인들이 다 쓰임받아 참 믿음으로 참된 기도로 응답받고 기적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부활절 두 번째 주일에 우리를 부르시고 너희 믿음대로 되라 말씀하심 앞에 믿음이 무엇인지 기도가 무엇인지 온전히 깨달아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은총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